오, 엄청난 착시현상.
오! 순간이동이다. 막 순간이동하고 있는 것 같아.
<laughs>
오, 진짜 멋지다.
진짜 멋져요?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마이린입니다.
마이린 엄마입니다.
요즘 fidget spinner가 엄청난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fidget spinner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여러 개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처음에는 싼 거 샀다가 그 다음에 좀 더 좋은 거 사고, 또 요새는 마트에 진짜 여러 가지를 팔더라고.
맞아요. 네. 맞아요. 막 레인보우 막 그런 것도 팔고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막 좋아하는 분들은 엄청 많이 사요.
마트에서도 팔아요. 음, 음, 음.
친구들도 많이 사고, 좋아하는 친구들은.
네. 어, fidget spinner 수집하는 재미도 있겠어요.
맞아요. 종류가 다양하니까. 네, 제가 최근에 이 대왕 fidget spinner 갖고 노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. 팽이 fidget spinner를 돌리고 이렇게 같이 돌리면서 갖고 논 적이 있어요. 이렇게 같이 합쳐서 가지고 놀 수가 있어요, 여러분.
fidget spinner 합체놀이네. 자, 오, 돌리면 어때요?
오,
멋있나요?
오, 네, 모양이 신기해요. 헐.
색깔도 신기해요.
네. 이렇게 합쳐서 가지고 놀면은 정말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가 있어요. fidget spinner는 이렇게 한 개 가지고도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지만 여러 개로는 더욱더 재미있게 다양하게 가지고 놀 수가 있어요.
예, 오늘은 저희가 이 아이스 막대를 이용해가지고 여러 개 붙여가지고 갖고 노는 걸 한번 해보려고요.
네. 네, 아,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
fidget spinner 위에 아이스바 막대기를 먼저 가운데 잘 놓아주고 그 다음에 양 끝에 fidget spinner를 하나씩 올려주세요. 마이린 하나 올려주세요. 어, 좀 안쪽으로. 이렇게 잘 고정을 하면은 fidget spinner 세 개를 한꺼번에 돌릴 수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재밌겠죠?
네. 네. 네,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우리 각자 하나씩 만들어 봅시다.
네.
음. 그럼 글루건을 이용해서 먼저 fidget spinner 이 가운데 글루를 쭉 발라주세요.
글루건은 뜨거우니까.
마이린 글루건 트라우마 있잖아요.
맞아요. 제가 일 학년 때 미술 시간에 글루건을 사용하다가 여기 뒤인 적이 있어요, 이렇게.
음. 우리 거는 좀 이게 움푹 파였으니까 글루건을 넉넉하게 발라주고 이렇게 쭉 눌러서 붙여주세요.
네.
이게 아이 뜨거워! 어, 이렇게 좀 따뜻할 때는 움직임 가능하니까 빨리 재빨리 움직여서 이렇게 가운데 무게중심 잘 맞게 붙여줍니다. 어, 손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편안하게 음, 돌릴 수 있어요.
음.
엄마가 발라줄게요. 글루를 짜주고. 오!
오. 됐다. 여러분, 이것 좀 보세요.
엄마도 해봐야지.
슈.
쭉,
엄마 생각인데 마이린 맨날 입으로 돌리는 것 같아요. 효과음, 자체 효과음.
쭉. 왜요? 자체 효과음이 왜요?
웃겨서.
슈.
엄마도.
삐.
오, 내려갈 때 느낌이 있어요.
느낌이 생겨, 느낌이.
그럼 다시. 아, 엄마가 무게를 딱 잡아줬더니 둘이 엄청 잘 돌아가고 있어요.
네. 오.
자, 마이린 거 먼저 해주겠어요.
글렁하자마자 너무 무서워. 아,
아, 엄마가 이번에는 엄마 것도 글루를 적절하게 딱 바른 것 같아요. 딱 붙여줍니다.
이제 접착이 다 된 것 같아요.
음, 엄마가 한번 돌려볼게요.
네.
자, 한쪽을 돌리고 또 이쪽을 돌리고, 자, 세워줍니다.
돌리고.
오, 벌써 얘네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하네.
오, 오, 오.
그 뒤에 아이스바 막대를 돌려주면
오, 오!
어, 어떻게 보이나요?
<laughs>
엄마는 막 하트 모양으로 보이는데.
네, 저도 하트 모양으로.
어, 신기하다.
와. 오.
엄마가 과학의 원리는 잘 몰라서 설명하지 못하겠지만 뭔가 이렇게 원심력과 관련된 것 같아요.
네. 네.
오, 하트 모양으로 보이나요, 시청자 여러분?
어, 뭐야. 오! 간다, 간다. 어, 뭐야. 다시, 다시. 샤, 됐다. 아, 신기하다, 신기해. 와.
어, 진짜 신기하다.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.
링.
그 다음에 이렇게 잘 잡고 막대기를, 오, 자기 혼자 막 돌아가고 있어 지금 얘네가. 유,
우!
어떤가요? 아, 예쁘게 잘 돌아가고 있나요?
예뻐요.
어, 멈췄다. 그럴 땐 한 번 더 엄마가 돌려주면 되지. 우, 원심력이 확실하게 느껴져요.
오.
속도감 있을 때는.
나도 해봐야지. 오, 됐다. 어, 됐다.
오.
오.
이번에는 바닥에 놓고 돌려볼게요. 먼저 양 날개 있는 거를 하나씩 돌려줍니다. 밑에 거 돌아가나? 우, 어, 무서워서 밑에 것도 살살 돌렸는데.
오. 오, 오, 세 개 다 돌아간다.
이거 글루 스틱이에요.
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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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. 오, 오, 신기했어, 신기했어.
막 푸닥푸닥.
이번에는 바닥 쪽에 있는 손잡이를 빼고 한번 해볼게요. 네, 다 뺐고요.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. 돌려주고, 돌리고, 잠깐만요. 오, 멈춰. 으? 오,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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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들고 돌릴 때보다 막 더 잘 돌아가는 느낌인데요?
네. 느낌이, 오, 신기해.
엄마도 빼봤어요.
볼까요? 네.
어. 근데 빼니까 이게 막 움-, 더 움직이는 것 같아요.
네.
아, 그렇게 돌린다.
오.
우!
이게 도는 것 같지 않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이런 것 같아요.
네. 네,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음. 오, 마이린이 엄마보다 훨씬 잘 돌리는데?
오.
막 태극 문양처럼 보이나요?
네, 저도 그래요. 호호호호.
근데 뭔가 이렇게 부들부들부들부들 하면서 돌아가는 것 같은데.
네. 퍽퍽퍽 순간이동하는 것 같다.
오, 엄청난 착시현상.
오. 순간이동이다. 막 순간이동하고 있는 것 같아.
<laughs>
오, 진짜 멋지다.
진짜 멋져요?
네.
어, 지금은 또 너무 빨리 돌아와서 돌릴 수가 없어. 좀 천천히 돌아가겠다, 엄마가 또. 우, 엄마 손에 걸렸어.
어.
어, 이게 잡고 있기가 찍었네.
오, 이거 뭐야.
몰라, 이거 안 돌리고 그냥 돌렸는데 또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오네요.
네, 와.
음.
오늘은 엄마와 함께 이 triple fidget spinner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와, 진짜 fidget spinner가 여러 개이신 분들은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. 진짜 멋지고 재밌어요.
음, 엄마는 한 다섯 개 정도 있으면 세 개는 이거 만들고 두 개는 그냥 갖고 놀 것 같아요.
아, 네, 그런 것도 좋겠네요, 여러분. 진짜 완전 꿀잼 강추입니다. 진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피젯스피너 만들기가 유용하셨나요? 그렇다면 마이린TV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기 바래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
안녕!